네, 오늘은 걸어서 산책하기 좋은 서울 시내 숲길 강동 그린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동 그린웨이는요, 고덕산 자락길 일부입니다. 고덕산, 그리고 샘터 근린공원, 어, 방죽공원, 명일근린공원, 상일동공원, 그 다음에 일자산으로 연결되는 산책길입니다. 이렇게 나무 데크길이 되어 있는 무장애 보행길로 애완견, 반려견 등과 함께 산책하기도 좋은 그런 길입니다. 지금 이 길을 이렇게 나란히 걸으면 휠체어를 타고도 이동할 수 있고요. 왼쪽 길로 가면 고덕 아이파크 쪽이 나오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그라시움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휠체어를 타고도 이동할 수 있는 숲길, 자연 속 숲길입니다. 한여름에는 나무숲이 훨씬 더 우거지고요. 이제 곧 가을이 될 텐데 가을이 되면 단풍나무, 단풍잎길이 엄청 더 예쁩니다. 나무 데크길이 지겨울 때쯤 나란히 함께 지나가고 있는 이 흙길을 걸어도 좋습니다. 장애인이나 보행이 불편하신 분들은 걷기는 조금 어렵겠네요. 도심 속에서 흙을 밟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산책길이라고 하겠습니다. 지나다 보면 숲속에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 이곳이 도심 안에 있는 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조용한 산책길입니다. 이번엔 다시 나무 데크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빛 때문에 보이지 않지만 정면 쪽이 고덕 그라시움 아파트입니다. 고양이가 참 많더라고요. 나무 사이, 데크 사이 사이로 캣맘들이 고양이 밥을 주는 곳도 있고 해서 그런지 고양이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고덕중학교가 보이고 있고요. 이제 어, 방죽공원 데크길은 거의 끝나가는 지점입니다. 이렇게 끝까지 왔고요. 길 건너편이 샘터 근린공원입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도로 고덕동과 고덕 일 동과 고덕 이 동을 연결하는 도로로 내려가게 되고요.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 보면요. 나무 데크를 따라서 올라가면 흙길을 따라서 방죽공원을 나란히 걸을 수 있는 길이 나오게 됩니다. 나무 데크길, 흙길이라고 해도 경사가 심하지 않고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부부가 손을 잡고 산책을 하기에도 아주 좋은 강동구 고덕동, 상일동 일대를 연결하는 도심 속 자연공원입니다. 방죽공원 길이 끝나고 이제 이 다리를 건너면 샘터 근린공원과 연결됩니다. 이름만 다를 뿐이지 나란히 고덕동 일대에 있는 산책길이고요. 자, 이 구름다리를 보면 구름다리에서 한쪽으로는 고덕중학교 쪽이 보이고요. 그라시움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돌아가 보면 이쪽은 고덕 아이파크와 고덕 비즈밸리 쪽, 래미안 힐스테이트 쪽으로 넘어가는 산책길이 되겠습니다. 은행나무가 단풍이 예쁘게 들는 노란색 물결로 바뀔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상으로 방죽공원 산책길 안내해 드렸습니다. 강동 그린웨이, 그리고 고덕산, 샘터근린공원, 방죽공원, 명일근린공원까지 연결되는 그 중간에 있는 무장애 보행길 방죽공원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